네, 안녕하세요. 학교체육TV입니다. 오늘 유청 선생님 만나 뵙고 인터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선생님이 나름 또 남다른 독특한 그 인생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유청 선생님 본인 소개부터 좀 해주시죠.
네, 학교체육TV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화성시에 있는 수현중학교에 근무하고 있고요. 저는 체육교사로서 올해 이제 8년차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임성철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이제 좀 특별한 경험이 좀 있습니다. 학생 선수로서 활동을 하면서 또 경기 분야의 지도자까지 경험을 해왔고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저도 나름대로 이제 여러 가지 경험도 하고 또 성장을 했고 그 결과물로 현재 이 자리에서 체육교사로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태권도 선수를 언제부터 하셨어요?
저는 일단 7살 때 제가 이제 다녔던 체육관과 학교가 저 태권도부가 있는 또 학교였거든요, 마침. 그래서 취미로 했던 이런 운동이 결국에는 인생의 전부로 다가와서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그 선수를 그럼 언제까지 하신 거예요?
선수 생활은 이제 전문적으로 선수 생활은 제가 초등학교 5학년이 되던 해에 전문적으로 그때 이제 시작을 했고요.
그때부터 이제 전문적으로 들어간 거고?
네, 네. 그전에는 이제 취미반으로 이렇게 활동을 했고, 전문적인 선수는 초등학교 5학년 시절부터 이제 했고, 그리고 선수 생활은 이제 대학교 4학년 때까지, 예, 예.
네네. 오, 대학 졸업반까지 계속 하신 거네?
네, 네, 네. 4학년 때까지 이제 선수 생활을 하고, 그리고 이제 대학을 졸업 후에는 고등학교 선수들을 가르치는 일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대학에 가실 때는 그 체육 특기자로 가신 거예요? 태권도?
네. 대학에 입학할 때는 이제 저는 단국대학교를 나왔는데 태권도 학과의 선수로 이제 입학을 해서 선수 생활을 이제 대학에서도 계속 이어서 해왔습니다.
그러면 교사 자격증은 어떻게 따신 거예요?
교사 자격증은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교육대학원을 이제 진학을 해서 네, 취득을 했습니다.
네. 네.
예.
와, 태권도 쪽에서 굉장히 다양한 경험을 하셨구나.
예, 예.
네. 그러면 그렇게 태권도 선수로 또 태권도 지도자로 이렇게 살아가시다가 체육교사를 선택해서 이렇게 체육교사가 된 특별한 계기가 있나요? 이유가 있나요?
사실 이제 어렸을 때부터 여러 가지 뭐 교육도 받고 또 주변에 이런 권유로 인해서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고 나서는 뭐 체육교사나 뭐 이런 체육 지도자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보를 얻다 보니까 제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것들이 야구나 축구나 뭐 농구나 여러 가지 이런 스포츠 종목들을 좀 관심 있게 많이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성인이 돼서 선수 생활을 은퇴하고 나서는 체육교사가 되고 싶고 또 학생들에게 체육을 가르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갖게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체육교사가 되기 위해서 본인이 어떤 준비를 하셨어요?
네. 대학에 진학을 할 때 사실 입상을 해야 실적을 내야 이제 대학을 그래도 원하는 대학에 입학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일단 처음에 학생 선수로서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고 또 이제 성적을 내기 위해서 시합에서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활동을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대학에 입학을 했지만 제가 입학한 대학에서는 교원 자격증 취득을 할 수 있는 학교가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 대학을 졸업하고 교육대학원 진학까지 좀 염두를 하고 네, 대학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교육대학원을 다니시면서는 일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직업을 어떤 뭐 지도자?
이제 대학을 졸업을 하고 저는 이제 고등학교에서 이제 태권도 선수들을 지도하는 운동부 지도자로 이제 근무를 했고 태권도 수업 있는 고등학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있는 뭐 등촌고등학교와 잠실고등학교에서 이제 오전에는 수업 강사로 활동을 하고 오후에는 이제 학생들을 학교 운동부 학생들을 지도하는 일을 하고 또 토요일에는 이제 교육대학원에 가서 공부도 하고 네, 그렇게 지냈습니다.
굉장히 부지런히 사셨네. 부지런히.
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교사가 되신 지는 몇 년 되셨다고요?
지금 이제 정교사가 된 지는 8년 차고요.
8년 차.
예, 이제 저도 이제 기간제 교사를 네, 짧게나마 경험을 하고 그리고 임용고사에 좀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네. 저도 사실 기간제 경험이 좀 있는데, 기간제 교사 경험이 정교사가 되는 과정에 좀 도움이 되셨어요?
네. 네. 저는 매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매우 도움이 됐다.
왜냐면은 기간제 교사를 하기 전에는 기간제 교사나 정교사나 그런 차이를 사실 크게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기간제 교사로 이제 근무를 해보니까 저 스스로에 대한 이런 내면적 이런 지식이나 이런 내가 체육교사로서의 뭔가 역량이 조금 부족하다는 거를 많이 느꼈고, 또 이제 기간제 교사로 하면서 여러 가지 제가 뭔가 학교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이 제한적이다라는 거를 많이 느껴서 제가 이제 공부도 하게 됐고, 또 공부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조금 더 질 높은 교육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임용고사에 과감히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경기도 교육청에서 임용 면접 그리고 수업 실현을 이렇게 평가하는 경험이 좀 있었어요.
네.
그걸 제가 이렇게 평가를 해보면서 느낀 게, 기간제 교사를 해보면 실제로 수업 실현 이런 걸 할 때 훨씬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혹시 그런 거에 공감하세요?
네, 제가 기간제 교사로 근무했을 때에는 처음 교직 활동을 하던 경험이어서 사실 이제 짜여 있는 수업과 짜여 있는 평가를 했습니다. 근데 그 짜여 있는 평가와 수업 내용이 배구 수업을 이제 그때 당시에 선배 교사가 제안을 해서 했었는데, 임용고사를 봤을 때 그 똑같은 주제에 수업 실연 내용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현장에서 했던 경험이 실제 시험장에서 뭐 사용하는 용어나 이런 내용들을 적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네.
제가 그때 평가자로서 들어가서 느낀 거는 차이가 있더라고요.
네.
확실히 그 기간제 교사로서 경험하신 분들이 좀 여유로워요. 그리고 그 용어 사용이 좀 더 정확하고 필요할 때 필요한 용어들, 어휘를 잘 활용할 줄 아시더라고요.
네. 네.
아무튼 좀 저도 그렇지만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가 어떤 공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체육교사로 이제 8년째 살아가시면서 학교는 지금 두 번째 학교세요? 세 번째?
지금 세 번째 학교입니다.
세 번째. 네.
예.
계속 중학교, 중학교?
예, 중학교에 있었습니다.
아, 네네네네네.
정교사로서는 이제 세 번째 학교.
아, 네. 그러면 체육교사로서 중학교에서 이렇게 살아가시면서 언제 행복하시고 언제 좀 보람을 느끼세요?
네. 저는 이제 제가 학생 선수로서 활동을 하고 전문 체육 분야에서 활동을 그래도 학창 시절을 많이 보냈지만 학교 체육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고 또 학교 체육에 있는 학교 스포츠 클럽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예.
아, 학교 스포츠 클럽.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교사로 현장에 왔을 때에도 학생 선수나 이제 전문 체육 분야에도 제가 역할을 해야겠지만 일반 학생들을 뭔가 지원하는 이런 학교 스포츠 클럽 활성화에 힘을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학교에서도 제가 학생들이 좀 자발적으로 스포츠 활동에 참여하고 또 이런 학교 체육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이제 이런 평생 체육으로서의 이런 인식으로 확대하는 이런 역할을 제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요. 좀 그런 측면으로 제가 스스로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럴 때 좀 나름 어떤 행복을 느끼고 좀 교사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즘에는 네, 그래서 학교에서 여러 가지 뭐 이런 학교 스포츠 클럽 이제 프로그램을 하게 되면 학생들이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네.
그래서 학생들이 웃고 스스로 참여하고 이런 거에 있어서 행복함과 이제 보람도 느끼고 이런 모습을 보면은 저 스스로도 굉장히 뿌듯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학교 스포츠 클럽 하면 주로 어떤 종목 하세요?
저는 이제 피구랑 축구를 중심으로 하는데 그 종목을 하는 이유가 저는 이제 학교 스포츠 클럽에서는 이제 모든 학생의 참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피구.
그래서 피구라는 종목도 사실 그냥 일반적인 스포츠 피구, 정식 피구가 아니라 규칙을 조금 이제 변형을 해서 여학생들도 또 운동 수준이 낮은 학생들도 참여할 수 있게 이렇게 좀 적용을 해서 활용을 하는 편이거든요.
잊을 수 없는 어떤 에피소드가 있다면 한번 소개해 주시죠.
2017년도에 인천에 있는 명현중학교에 이제 첫 발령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2018년에 그 학교에서 체육관 공사로 운동장에 절반밖에 사용을 할 수가 없는데 그 절반조차도 정말 굉장히 협소한 공간이었는데 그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 학교 스포츠 클럽이나 학생들이 좀 자발적으로 체육 활동에 참여하는 거를 좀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거를 이겨내보자.
라는 생각으로 부딪혔는데 학생들이 너무 잘 따라왔고 또 학교에서 운동할 수 없지만 학교 밖에서도 우리가 뭔가 활동을 해보자 라는 저의 제안도 있었지만 학생들의 이런 자발적인 의견도 있어서 그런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정말 학교 밖에서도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운동하고 또 저도 같이 아이들과 함께 뛰고 그랬던 이제 기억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그런 활동들을, 동아리 활동들을 통해서 학교 스포츠 클럽 대회에 나갔는데 축구 대회였었거든요. 정말 운이 좋게 또 지역에서 뭐 3등이지만 축구에서 그래도 3등 한 거면은 아이들이 굉장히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이 정말 그때의 제 교직 생활을 하면서 정말 큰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체육교사 앞으로 미래 전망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네.
설마 이거 AI 대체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체육교사?
아,
어떻게 앞으로 미래 전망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도 다른 직업을 찾아야 되나 사실 고민도 했는데 <laughs> 그건 아닌 것 같고, 최근에 이런 교권 침해나 이런 저출산 문제가 계속 이슈화되고 있고, 또 최근에 이런 교육 현장에서도 안 좋은 이런 일이 발생하면서 좀 교육 현장에 대한 관심도가 좀 많이 떨어졌다라고 볼 수는 있는데, 학교 현장에서 제가 근무를 하면서 느낀 건 정말 아이들이 먼저 체육교사에 대한 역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큰 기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근무하고 있는 학교는 굉장히 이제 학급수가 많고 학생 수도 많은 그런 지역의 학교거든요. 그런 학교에서 학생들의 건강을 책임지기 위한 이런 체육교사와 스포츠 강사의 수가 현저하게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조금 더 저는 이런 교사의 수와 또 현장에 있는 이런 체육 전문가의 영역이 확대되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현장에서도 저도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지만 정말 손이 부족할 정도로 네, 조금 더 많은 체육에 대한 관심이 있는 인재들이 체육 현장에 네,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AI로 대체될 수 없는 것으로 <laughs> 이렇게 우리 나름대로 결론을 좀 내리고요.
예, 예. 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우리 선생님처럼 학생 선수로 좀 오랫동안 뭐 고등학교 때까지, 우리 선생님처럼 대학교 때까지 이렇게 학생 선수로 오랜 세월을 살아왔던 후배들에게, 그들 중에서도 일부는 교사를 꿈꿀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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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들에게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한마디 해주시죠.
네. 일단 제 인생에 대한 가치관은 하면 된다입니다. 저도 사실 처음에는 이런 공부에 대해서 학업적인 측면에서 학창시절에 이제 부끄러운 얘기지만 학창시절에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했다고 저는 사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무언가 학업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도전을 할 때 망설임이 굉장히 컸습니다. 남들보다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이런 책을 봤을 때 내가 이거를 오늘 안에 할 수 있을까? 아니면 시작을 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가장 큰 거는 목표의식이 중요한 것 같고요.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이런 목표가 있거나 본인이 꿈꿔왔던 부분이 있으면 망설임 없이 도전하고 또 우리가 학생 선수로서 운동선수로서 경험했던 것들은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겁먹지 말고 또 이런 체육교사로서 학교 현장에 근무를 하고 싶다라는 여러 학생들이 선수 생활을 은퇴를 하고 또 선수 생활을 하면서도 학업적인 부분에도 많은 관심을 갖고 두려움 없이 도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도전하라, 그리고 자신감을 가져라, 이런 좀 키워드가 좀 떠오르네요.
네. 네.
네, 오늘 선생님 멋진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우리 선생님처럼 학생 선수로 살아가는 우리 후배들 중에서 또 교사를 꿈꾸는 우리 후배들에게는 큰 자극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